음감 같은 거 좀 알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입시를 좀 조금밖에 안 했어갖고 음감이나 이런 걸 몰랐어서 들어가서 코러스나 이런 거 넣을 때 진짜 멘붕이었거든요. 그래서 음감 처음에 잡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입시 때는 체력 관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뭐 다들 아실 거고, 그리고 이게 입시 때 아무리 본인이 잘했어도 이게 교수님의 컨디션에 따라 또 다르거든요. 진짜 그건 운이라 그거에 따라 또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자녀가 너무 연습실만 간다고 해서 어, 우리 애 꼭 붙을 거다 뭐 그런 생각은 무조건은 없거든요. 예, 말씀드렸다시피 커- 교수님 컨디션에 따라 또 다를 수도 있고, 왜냐면 이게 정말 예체능 자체가 그냥 개인의 생각이 또 들어가기도 하고 이러는 거니까. 제가 그랬어서 제가 <laughs> 제가 그랬어서 긴장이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. 최대한 많이 여러 상황에서 많이 연습해보고 입시 준비하면 조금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. 특이한 사람들도 실용음악과다 보니까 많고, 그러다 보면 순간적으로 기 죽기도 하고 막 이렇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목 풀 때도 막 일부러 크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거에 기죽지 말고 본인 페이스 유지하면서 연습한 대로 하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일단은 연습실을 너무 자주 가면 딴 데로 샌 거다.
아니, 그렇진 않은데 저는 그랬다. <laughs>
<laughs> 이건 폭로였어. <laughs>